붕어 낚시 3대 법칙. 이것만 알면 입질이 끊이지 않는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붕어 낚시의 기본 법칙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법칙만 잘 활용하면 꽝 칠 확률이 크게 줄어듭니다. 여러 차례의 낚시 경험을 바탕으로 정리한 만큼 실용성이 높습니다. 특히 마지막 법칙은 어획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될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법칙 1. 붕어는 먹는 양이 적은 편이다. 따라서 낚시할 때 바늘에 미끼를 조금만 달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미끼가 너무 많이 떨어져 바닥에 먹이가 쌓이고 붕어가 금방 배가 불러 자리를 떠날 수 있습니다. 법칙 2. 붕어는 겁이 많기 때문에 낚시터를 고를 때 최대한 조용한 장소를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몸을 최대한 숨길 수 있도록 신경 쓰고 큰 움직임이나 그림자가 물에 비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붕어가 이를 보고 겁먹고 다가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법칙 3. 붕어는 개체 크기가 비교적 작은 편입니다. 따라서 효과적인 낚시를 위해서는 작은 수역에서 낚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수질이 비옥한 곳이라면 더욱 유리합니다. 이러한 수역에서는 붕어 개체 수가 많아 낚시하기 유리합니다. 반면 아무런 구조물도 없는 넓은 수역에서는 붕어 개체의 수가 상대적으로 적어 낚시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붕어 낚시의 세 가지 법칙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잊지 마세요.